하나, 둘, 셋, 넷, 넷, 하나, 둘, 딛고 간다. 하나, 둘, 벌써 숨 준비. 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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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준비. 그렇죠. 딛고 바로 가야 돼. 하나, 오른손 옆구리 딛고 그대로 가고 팔만 먼저 돌릴게요. 오른손 왼 옆구리 발 빼면서 하나, 왼손이 옆구리 벌써 와 있어야 돼. 셋, 넷, 넷, 하나, 손 교차, 셋, 넷, 하나, 둘, 왼발 빼면서 하나, 둘, 오른발 딛고 그대로 가고 하나, 발 빼면서 합골, 다시 발 모아서 발 딛고 이렇게 짜주는 거죠. 단전, 천천히 하체, 몸통, 팔. 천천히 갈게요. 하체, 몸통, 팔. 힘쓰지 마, 힘 주지 마시고 주먹, 일곱 시 반 방향, 중간, 팔, 한 시 반 방향, 정면, 장. 네 시 반 방향, 팔을 크게 크게 돌리세요. 팔 가슴 교차, 팔 크게 돌리시고 외수, 배수. 음. 그렇죠. 네. 이 형도 이제 연습을 계속 하다 보면 다 모든 동작이 단전에 틀어지게 되죠. 그러면 처음에 봤을 때 형하고 많이 달라져요. 예를 들어서 뒤 빠져서 잠깐 앉아서 한번 보세요. 네. 그냥 형을 어, 지금처럼 하면 그냥 단전을 많이 잘 안 쓰죠? 그죠? 이렇게 해서 가고 가고 크게 단전을 뭐 비틀거나 이런 거 별로 없죠. 그죠? 그런 느낌이죠. 틀고, 네. 지금 이제 팔다리 좋아 이렇게 자꾸 이렇게 네. 이렇게만 하셔도 천천히 호흡에 따라서 예비 동작 마시고 본 동작 토하고 천천히 호흡과 동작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. 이제 이걸 자꾸 하시다 보면 매 동작마다 단전 트는 게 되죠.
여기서도 갈 때도 살짝 틀었다가 뭐 이게 그렇게 표 안 나고, 여기서 단전을 더 틀었다가 쑥 뺐다가 쑥, 얘가 더 틀었다가 툭, 여기서 단전을 틀고 쑥 틀었다가 틀고 틀고 또 틀고, 이런 데가 많이 틀죠. 단전을 틀었다가 틀었다가 딥고 틀고, 단전 틀죠. 단전 틀죠. 딛고 단전 틀고, 단전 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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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전을 틀었다가 툭 이렇게. 그러니까 자꾸 천천히 하다 보면 이 동작에서 저 동작 갈 때 자꾸 아까 왜 이거 연습했죠? 이거 연습하고 그 다음에 이거 연습했죠? 이런 연습을 좀 하다 보면 이 동작에서 이 동작 갈 때 이렇게 이렇게 틀면서 간다. 어. 그러면 어, 근육의 자극이 더 많이 되죠. 이렇게. 중기단법 전편 행공할 때하고 건곤 행공할 때 또 다르죠. 굽히고 틀고가 생기죠. 원기도 일 번부터 삼십 번으로 갈수록 어떻게 돼요? 트는 게, <laughs> 트는 게 더 많아지잖아요. 같은 거예요. 처음에는 단전 트는 거 별로 신경 안 쓰고 팔까지 잘 조화 있게 하는 게 우선. 그리고 그 다음에 자꾸 하다 보면 아 이게 하체 가고 단전 틀고 팔 가고 하는 것이 어, 그, 그, 그 단전 트는 게 이제 그런 자꾸 터득하게 돼요. 그래서 그 우리가 기체조 하거나 행공하거나 입단공 기신법 하거나 이런 화중법이나 이제 양생형 어떤 걸 할 때 몸의 움직임이나 쓰이는 게 원리는 다 같은 원리로 가는 거예요. 단전도 이렇게 원기 할 때 이렇게 틀고 하체 고정시키고 틀잖아요. 이렇게. 그죠? 자, 하체 고정시키고 척추 중립. 예, 이게, 이게 이렇게 틀어지는 게 아니라 중립시키고서 틀고, 틀고. 여기서도 척추 중립, 틀고, 틀고 하듯이 전후좌우로 하듯이 우리가 전부 다 이렇게 딱 하면은 양 다리, 골반, 척추 주, 되도록이면 중립. 틀어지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틀어집니다. 비틀어집니다. 실제로 우리가 걸을 때도 보면.